청주내덕 노인복지관은 이천칠 년 청주시가 건립하여 지금까지 사회복지법인 연꽃마을이 운영하고 있습니다. 사회복지법인 연꽃마을은 지난 삼십여 년간 우리나라에서 노인복지의 모델을 정립하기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청주내덕 노인복지관이 노인복지사업의 메카로서 자리매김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우리 복지관은 고령사회에 대비하여 이용 어르신의 욕구에 다양한 맞춤형 프로그램을 제공하며 지역 주민들과 소통하고 있습니다. 우리 복지관 취미여가 프로그램은 총 마흔 개 강좌로 이천칠 년부터 현재까지 오천여 명의 이용회원들에게 문화, 건강, 스포츠, 어학, 정보화, 취미 강좌를 제공하여 어르신들의 즐거운 노후 생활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우리 복지관의 늘벗골 시니어 자원봉사단은 이천십일 년부터 소외계층과 지역사회를 위하여 다양한 전문 자원봉사활동을 통해 나눔을 실천하고 있습니다. 노인 사회활동 지원사업은 이천팔 년부터 천사백여 명의 어르신들에게 능력과 적성에 맞는 구구팔팔 행복지킴이, 공원 하천지킴이, 보육시설 도우미 등을 통해 사회 참여를 도모하고 소득보장에 기여하고 있습니다. 위기 및 독거노인 지원사업은 한 해 삼백여 명의 취약계층 어르신들의 경제적, 정서적 욕구 문제 해결을 위한 다양한 서비스를 제공함으로써 일상생활 안정과 삶의 질 향상에 기여하고 있습니다. 이동복지관 사업은 이천십사 년 통합청주시 출범과 함께 청원구 내수읍과 북이면 일대 농촌지역 마을을 중심으로 찾아가는 복지 서비스를 제공하여 지역 어르신들의 여가문화 향유와 복지체감 격차 해소에 기여하고 있습니다. 이천칠 년부터 이천십칠 년까지 어르신들과 함께해온 지난 십 년을 기반으로 앞으로 나아갈 실버 세대의 미래상을 제시하고자 합니다.
복지관이 평생 교육 프로그램을 수강하면서 저의 잠재적 능력을 확인하는 시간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여러 차례 대회도 출전하고 공연 봉사 활동으로 노후를 아주 즐겁게 보내고 있습니다.
제가 복지관과 이천팔 년 인연을 맺고 봉사활동을 한 지 올해로 구 년이 되었습니다. 봉사활동을 통해 감동을 깊게 받으며 위로를 받고 또 즐겁게 활동할 수 있어서 너무나 즐겁습니다. 앞으로 힘이 다할 때까지 봉사활동을 계속해 나갈 것을 약속드리겠습니다.
작년에 이어서 올해도 공원지킴이 선발이 되어서 팀장을 맡아 활동하고 있습니다. 활동을 해보니까 우리 동네 공원도 가꾸고 삶에 있어서 보람과 활력소가 되었습니다.
아, 저는 복지관이 개관한 이천칠 년부터 지금까지 십 년째 복지관을 다니고 있습니다. 제가 장수하는 비결은 복지관에 와서 서예와 운동하고 여러분들과 함께 하기 때문이라고 생각합니다.
지난 십 년 함께여서 행복했습니다. 앞으로의 십 년, 백 년도 더 행복하기를 소망합니다.